오늘 소개해드릴 바닷가 부동산은 포항 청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십 번 지방도로 접해 있는 토지고요. 음, 지금 십일월 개통 예정인 북포항 톨게이트에서는 차로 약 한 칠, 팔 분 정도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토지까지 접근성은 앞으로 더 좋아지고요. 음, 보시는 현재 보고 계시는 이 바다 조망을 영구적으로 볼 수 있는 토지입니다. 현재 이곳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그래서 건폐율은 이십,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지역입니다. 음, 도로, 큰 도로를 접해 있어서요. 이제 카라반 진입이나 모듈러 주택 진입이 편리하고요. 전기 수도도 바로 앞에서 인입하시면 돼서 편, 기반시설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방도를 접한 토지 중에 이제 바다 전망이 나오는 토지를 찾고 계신다면 현 토지를 눈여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신포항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바닷가만 중개를 하고요. 포항 바닷가 땅가집 최선을 다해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위치는 포항 오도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